안녕하세요. 차알타의 대표 이반장입니다.
차알타가 무슨 뜻이고 만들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희 차알타는 차알못들에게 정보를 줄 수 있는 차를 알고 타자의 줄임말입니다. 아직도 기승을 부리고 있는 허위 매물과 시세보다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으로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안타까움에 시작하게 됐습니다.
요즘 중고차 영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과 특별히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저희는 일단 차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만들었기 때문에 정비사는 아니지만 전문가라 할 수 있을 만큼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더 자신 있게 좋은 차를 골라드릴 수 있고, 고민하시는 고객분들께 취향에 맞는 차종을 컨설팅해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중고차 구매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떤 건가요?
중고차는 특성상 신차처럼 완벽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잔고장 없는 차를 알맞은 가격에 구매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 아닐까요? 그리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요즘 많으신데요. 중고차도 1년 무상 AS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중고차를 잘 고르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보통의 대부분 인터넷으로 차량을 많이 검색해 보이시는데요. 시세보다 너무 저렴한 차량은 피하시는 게 좋고, 구매 전에 성능 기록부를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내외관 모두를 천천히 둘러보시는 것이 가장 좋을 듯 싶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올려드릴 영상에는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좋은 차를 고르는 방법을 준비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요즘 차를 잘 모르는 분들도 이익만 보기 위해서 딜러가 돼서 무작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쁜 여자라서 혹은 광고만 보고 믿음직해서가 아닌 경험을 바탕으로 노하우가 풍부한 사람들이 차를 팔았으면 하는 게 저희의 바람입니다. 절대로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좋은 차를 남들보다 싸게 드릴 수는 있습니다. 저희 차알타는 구독자분들께 유익하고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고, 끝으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2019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차알타TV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